처음으로 새로운 무엇을 시작할 때는 많은 기대를 갖게 됩니다. 지금까지 없었던 것을 시작하는 것이기에 선택한 모든 것이 최고인 것으로 결정을 내리며 설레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시작한 것이 모델이 되고 전통이 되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책임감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책임감이 강한 사람은 그 일이 주어진 순간부터 최선을 다해 능력을 발휘하여 시작할 때보다 더 나아지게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책임감을 가지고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 노력하며 어떤 결과가 나오더라도 그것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 동영상을 통해 최선을 다한 사람의 자세는 어떠했는지, 또한 최선을 다하지 못한 사람의 자세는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 알아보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웃 이방 나라들이 왕을 세워서 나라를 다스리는 것을 보자 자기들에게도 인간 왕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들의 왕이 되어 다스리는 것보다 인간 왕이 자기들을 직접 다스리는 것이 더 좋아 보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사무엘을 찾아가 자기들을 다스리고 자기들을 보호해 줄 수 있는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그들이 요구하는 것 자체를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도 그들의 요구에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인간 왕을 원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왕 되심을 거부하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는 인간 왕을 세우라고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하는 모습의 인간 왕을 뽑아 주신 것입니다. 인간들이 원하는 왕의 모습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먼저 외적으로 멋지게 보여야 합니다. 그리고 힘이 있어서 자기들을 보호해 줄 수 있을 것 같이 보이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뽑아주셨는데 그가 바로 사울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베냐민 지파의 기스라는 사람의 아들이었으며 외모로 볼 때 다른 사람들보다 머리 하나는 더 크고 건장한 사람이었습니다. 외모로 보면 나무랄 곳이 한 군데도 없는 사람같이 보였습니다. 사무엘은 사울을 뽑아서 기름 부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왕으로 세웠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시간이 조금씩 지나가면서 세상의 권력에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세상의 권력에 눈을 뜨게 되자 사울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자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드러내기를 좋아하는 사람으로 변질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사울에게 일을 맡겨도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순종하지 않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했습니다. 사울은 자기가 가진 권력을 잃어버릴까봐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기가 제사장의 역할까지 감당하려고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는 망령된 일까지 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이스라엘의 적들을 잡아 소멸하고 짐승들을 죽이라고 해도 그는 좋은 것은 다 살려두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이 죽이라고 했던 아각 왕도 살려주었습니다. 사울 왕의 마음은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버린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도 사울을 버리셨습니다. 사울은 특별하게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릴 지도자로 뽑혔지만 그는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폐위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의 이대 왕이 되지만 방랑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을 이새의 동네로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이새의 아들 중 막내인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으라고 하셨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사울에 이어 다윗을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으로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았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왕으로 기름 부음은 받았지만 사울이 아직 왕권을 휘두르고 있었기에 왕으로 등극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사울은 자기의 왕권에 위협을 느끼고 다윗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왕으로 기름 부음은 받았지만 폐위된 사울 왕의 칼을 피해 도망다녀야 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다윗은 비록 왕으로서 기름 부음은 받았지만 목숨을 유지하기 위해 들로 산으로 그리고 굴로 피해 다니며 방랑 생활을 십 년여 넘게 해야만 했습니다. 다윗은 도망다니는 가운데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두 번이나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운 왕이라는 이유로 사울을 죽이지 않고 끝까지 선한 방법으로 참고 인내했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사울을 심판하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참았던 것입니다. 결국 사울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참패를 당하자 자살함으로 그의 비참한 생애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다윗이 유다 지파의 왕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사울 왕이 죽자 곧 바로 유다 지파의 왕으로 등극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사울 왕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브넬이 사울의 아들 이브보셋을 데리고 도망을 쳐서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나중에 아브넬이 요압에게 죽임을 당한 후 이스라엘은 힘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분리되었던 열두 지파를 다 모아 통일 왕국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통일왕국을 다윗이 이루게 된 것입니다. 드디어 이스라엘 나라는 하나님으로부터 분배받은 가나안 땅을 최고로 부강한 나라와 가장 넓은 땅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시자 주변의 나라들은 다윗이 두려워서 아무도 그를 건드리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다윗이 드디어 통일 왕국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다윗이 다스리던 통일 왕국은 장차 메시아가 이루실 왕국을 상징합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죄인들을 심판하시고 지옥으로 보내신 후 믿는 자들을 모아 메시아 왕국을 만드실 것입니다. 그리고 믿는 자들의 왕이 되시어 영원토록 다스리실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통일 왕국을 이루자 자기가 무엇이간데 이렇게 보잘것없는 자기에게 이런 큰 축복을 허락해 주셨느냐고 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황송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광야 생활을 할 때 하나님이 만들라고 지시하신 성막이 있었습니다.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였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 그 성막은 방치되어 시골 한 구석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다윗은 자기가 통일왕국을 이룬 후에야 한쪽에 처박혀 있었던 하나님의 성막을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 성막을 예루살렘으로 모셔 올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장소요, 또한 인간들이 유일하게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인 성막인데 다윗이 보기에 너무 초라하게 보였습니다. 자기는 호화스러운 왕궁에서 살고 있었기에 너무 하나님께 죄송한 마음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아름다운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이 통일왕국을 세우기 위해 너무 많은 피를 흘렸기에 그가 성전 짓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그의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완성되지만 솔로몬이 타락을 합니다. 다윗은 자기 아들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도록 돕기에 모든 재료를 다 준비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그 재료를 사용해서 아름다운 성전을 완성시켰습니다. 솔로몬 왕은 처음 시작할 때는 아주 순수하게 하나님만 신뢰하며 나라를 잘 이끌어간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갈수록 다른 나라를 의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다른 나라들과 동맹을 맺으며 자기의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 정략 결혼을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솔로몬은 아내만 칠백 명이나 되었고 첩은 삼백 명이나 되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다른 나라에서 온 아내들이 자기들이 섬기던 신과 우상을 가지고 이스라엘로 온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하나님만 섬기는 유일신의 신앙에서 다양한 신과 우상을 섬기는 죄에 빠지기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통일 왕국이었던 이스라엘이 두 나라로 분열이 됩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이렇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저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 나라 위를 영원히 견고케 하리라. 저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 막대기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내 앞에서 패한 사울에게서 은총을 빼앗은 것 같이 그에게서는 빼앗지 아니하리라. 솔로몬 왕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만 신뢰하며 나라를 튼튼하게 세워갔다면 그 나라는 영원히 견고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말년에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게 되므로 하나님의 징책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징책은 솔로몬의 시대에 임하도록 하지 않으시고 그의 아들인 르호보암 시대에 임하게 하셨습니다. 르호보암이 아버지 솔로몬을 이어 왕이 되자 백성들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을 보내어 자기들의 힘들었던 노동의 짐을 조금 수월하게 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르호보암은 자기 아버지를 섬기던 노인들을 불러 이 일에 대해 어떻게 대답해야 좋을지 의견을 물어보았습니다. 나이 들고 경험 있는 노인들은 르호보암에게 선한 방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아버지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짓느라 칠 년을 그리고 왕궁을 짓느라 십삼 년이라는 세월 동안 백성들이 쉬지 못하고 힘든 노역을 해왔기에 잠시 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을 것이라고 권면을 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르호보암은 자기와 같이 자란 젊은 친구들을 불러 똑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그때 젊은 청년들이 르호보암 왕에게 제안한 방법들은 너무 교만하고 과격한 대답이었습니다. 나의 새끼손가락이 내 부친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부친이 너희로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부친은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였으나 난 전갈로 징치하리라 하소서. 르호보암은 지친 백성들에게 쉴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주었어야 했지만 그는 교만하고 경험이 없는 악한 친구들의 조언을 따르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르호보암을 싫어하던 백성들은 여로보암을 중심으로 또 하나의 세력이 형성되고 말았습니다. 르호보암을 따르던 지파들은 오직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뿐이었습니다.
나머지 열 지파는 여로보암을 중심으로 북이스라엘을 형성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 다윗, 그리고 솔로몬 왕이 이루었던 통일 왕국은 이제 끝나고 두 개의 나라로 분열이 되고 말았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왕들과 나라가 멸망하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의 왕들은 각각 짧게는 칠 일에서부터 이십팔 년까지 정권을 잡았습니다. 북왕국이 앗수르의 포로로 잡혀가기 전이었던 주전 칠백이십일 년까지 왕들은 열아홉 명이나 바뀌었고 왕조는 아홉 번이나 바뀌게 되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약 이백십 년 동안 반역에 반역을 되풀이하는 피비린내 나는 정권 싸움이 일어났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왕들의 이름은 일 대는 여로보암 일 세, 그리고 이 대는 나답입니다. 이 둘을 여로보암 왕조라고 부릅니다. 삼 대 바아사 그리고 사 대 엘라인데 이 둘을 바아사 왕조라고 부릅니다. 오 대는 시므리이며 시므리 왕조인데 그는 칠 일 동안밖에 집권하지 못했습니다. 육 대는 오므리, 칠 대는 아합, 팔 대는 아하시야, 그리고 구 대 요람인데 이 네 왕들을 오므리 왕조라고 부릅니다. 십 대는 예후, 십일 대는 여호아하스, 십이 대는 요아스, 십삼 대는 여로보암 이 세, 그리고 십사 대는 스가랴까지인데 이들을 예후 왕조라고 부릅니다. 십오 대는 살룸인데 그는 이 개월 동안만 집권했을 뿐입니다. 십육 대는 므나헴, 십칠 대는 브가히야인데 이들은 므나헴 왕조입니다. 십팔 대는 베가 왕조이며 그리고 십구 대는 호세아 왕조로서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의 포로가 되어 잡혀감으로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왕권을 잡는 자들마다 모두 악한 왕들이었습니다. 왜 그렇게 악한 왕들만 나왔을까요? 그것은 시작부터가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여로보암에게 열 지파를 르호보암에게서 떼어 내어 맡기실 때 징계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여로보암은 하나님이 자기에게 맡기신 열 지파를 잘 이끌어서 하나님을 잘 섬기도록 해야 할 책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기가 잘나서 열 지파를 얻은 것 같이 생각했던 것입니다. 여로보암이 열 지파를 얻게 되자 마음에 욕심이 생겼습니다. 만약 열 지파를 그냥 둔다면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갈 것이라고 생각하자 두려워졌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이 예루살렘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명절이 돌아올 때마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가게 된다면 자연적으로 백성들의 마음이 남유다 쪽으로 넘어갈 것 같은 두려움이 생긴 것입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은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을 막기 위해 금송아지 두 마리를 만들었습니다. 하나는 베델에 세우고 다른 하나는 단에 세워 놓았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선동하여 이 두 금송아지가 애굽에서 자기들을 인도해낸 신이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그때부터 베델과 단에서 우상을 섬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여로보암은 산당을 짓고 레위 자손이 아닌 보통 사람으로 제사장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절기도 팔월 십오일로 하나님이 정하신 절기와 비슷하게 여로보암 마음대로 정함으로 백성들로 하여금 북쪽에서 절기를 지키도록 사람들을 선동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에게는 죄의 올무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면서 시작한 나라가 바로 북왕국입니다. 이렇게 시작한 북왕국은 계속해서 죄의 꼬리를 물고 내려갔기 때문에 죄의 사슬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여로보암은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고 죄를 짓도록 이끌은 장본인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왕이 된 자들도 여로보암의 죄를 떠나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기에 악을 행하는 자들을 지적해서 말씀하실 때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은 결국 자기들의 죄악으로 인해 앗수르에게 포로가 되어 잡혀가고 말았습니다. 또한 남왕국의 왕들도 분열이 시작되었습니다. 남왕국은 한 혈통으로 계속 지속되어 내려갔습니다. 르호보암 왕은 여로보암 왕에게 열 지파를 빼앗기고 난 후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로 유다 왕국을 세운 것입니다. 주전 구백삼십 년부터 시작된 유다 왕국은 약 삼백사십사 년 동안 스무 명의 왕들이 다스렸습니다. 그리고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면서 끝이 났습니다. 유다 왕국의 왕들의 이름은 르호보암, 아비암, 아사, 여호사밧, 여호람, 아하시야, 아달리아, 요아스, 아마샤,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므낫세, 아몬, 요시야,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그리고 시드기야가 마지막 왕으로 유다 왕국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갑니다. 남왕국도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 포로로 잡혀가게 된 것입니다. 가끔 착한 왕들이 나와서 종교개혁을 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라고 백성들을 이끌어 주었지만 그것으로는 역부족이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섬기던 왕이 죽고 나면 그 다음 세대의 왕이 곧바로 우상숭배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남왕국의 왕으로서 위대한 여호와의 신앙을 가지고 나라를 이끌어갔던 왕이 히스기야입니다. 그의 아버지 아하스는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던 우상을 섬겼던 사람입니다. 아하스 왕은 앗수르라는 나라가 우상을 섬기기 위해 만들어 놓은 제단을 본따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제단 대신 그것을 사용할 정도로 죄를 지었던 왕입니다. 그런데 히스기야는 그런 악한 아버지와는 달리 다윗의 선한 믿음의 행위를 쫓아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했던 왕이었습니다. 그는 자기 아버지가 폐쇄시켰던 성전을 다시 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회복시켰습니다. 그뿐 아니라 그는 유월절을 성대히 준수했으며 성전의 봉사 제도도 재정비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는 오직 여호와를 의지하며 명령하신 계명을 지키는 위대한 신앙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셔서 어디로 가든지 형통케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멋지게 하나님을 섬기며 살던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께 특별히 생명을 십오 년 연장받아 살면서 아들 므낫세를 낳았습니다. 늦동이로 태어난 므낫세는 열두 살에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므낫세는 오십오 년 동안 유다를 통치하는 동안 가장 악한 왕으로 기록을 세웠던 왕이 되었습니다. 아버지 히스기야가 세워놓은 좋은 신앙의 전통을 다 깨뜨려버리고 정반대의 길로 행했던 것입니다. 그는 아버지가 제거했던 산당을 다시 세웠습니다. 예전에 있던 우상들도 있었지만 새로운 우상들을 더 많이 만들어 섬겼으며 일월 성신까지 섬김으로 참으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한 왕이 되었습니다. 그것도 부족하여 하나님의 성전 안에다 우상의 제단들까지 들여놓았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을 섬겨야 할 성전 안에 우상들을 들여놓고 섬기는 죄를 범했던 것입니다. 또한 그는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신 점치는 일과 사술과 복수를 행했습니다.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했으며 자기 아들들을 힌놈의 골짜기에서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는 의식을 행하도록 했습니다. 이러한 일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진노를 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일로 인해 남왕국은 영적으로 타락하게 되었으며 국가적으로는 힘이 점점 기울어져 약하게 되었습니다. 므낫세는 언약의 백성들로 하여금 우상을 추종하는 자들로 만들어버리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왕이 되었습니다. 므낫세의 아들인 아몬이 아버지의 대를 이어 왕이 되었지만 그도 역시 므낫세 못지않게 사악한 일을 행했던 왕입니다. 그는 악한 일을 하며 정권을 유지하다 신복들에 의해 이 년 만에 살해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아들인 요시야가 대를 이어 왕이 되었는데, 요시야는 비록 어린 여덟 살의 나이에 왕이 되었지만 그가 삼십일 년 통치하는 동안 경건한 왕으로서 하나님을 잘 섬겼던 훌륭한 왕이었습니다. 요시야 왕은 증조 할아버지인 히스기야가 가졌던 신앙의 장점들을 가지고 할아버지 므낫세와 아버지 아몬이 파괴해 놓은 모든 것들을 제자리에 돌려놓고자 최선을 다해 노력했습니다. 물론 그의 할아버지인 므낫세 왕은 오십오 년 동안 무진장 많은 죄를 지어놓고 말년에 회개는 했지만, 그러나 너무 많은 죄악을 저질러 놓았기에 우상 숭배하던 백성들의 마음까지는 되돌려 놓기에 불가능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버지 아몬 왕이 뒤를 이어 악을 행했기에 환경적으로 더 하나님을 배반하는 일들이 악화되었던 것입니다. 요시야 왕은 이러한 사악한 환경 속에서 자라면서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지만 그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다윗의 길로 행했습니다. 그는 선대의 악한 왕들이 섬기던 우상들을 다 제거하고 제단들을 회파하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퇴락한 성전을 다시 수리하고 정결하게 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 hil기야가 성전 수리를 하다 발견한 모세의 율법책을 서기관 사반이 왕 앞에서 읽었을 때 요시야 왕은 자신의 옷을 찢었습니다. 그리고 율법책에 비추어 볼 때 앞으로 남왕국이 어떻게 될지 앞날에 대해 여호와께 알아보라고 했습니다.
그는 자신이나 백성들이 율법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요시야 왕은 여선지자 훌다로부터 남왕국이 말씀에 기록된 대로 살지 않고 우상을 섬긴 결과 멸망할 것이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는 겸손히 자신의 옷을 찢으며 통곡하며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여호와의 말씀에 근거하여 대대적인 종교개혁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유다와 예루살렘의 장로들을 불러 모아놓고 성전에서 발견한 율법책을 읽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요시야 왕은 자신이 먼저 하나님과 언약을 세웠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또한 그는 백성들로 하여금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며 살도록 이끌어 주었습니다. 요시야 왕은 백성들로 하여금 유월절을 지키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유월절이 얼마나 광대하게 치러졌느냐 하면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로부터 이스라엘 왕들이 다스리던 시대와 유다의 여러 왕들이 다스리던 시대를 통틀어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다고 할 정도로 거대하게 행해졌습니다. 그러기에 요시야가 사는 날 동안에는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순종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요시야 왕이 이렇게 종교개혁을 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노력했지만 므낫세의 죄악이 너무 크기에 남왕국의 멸망을 돌이킬 수가 없었습니다.